<laughs> Good Monday morning. 어, w i t n e s s 나약함. 나약함은 병입니다. 병. 어떤 disease, disease냐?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달고 있는 disease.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있고 싶다. 그냥 침대 속에 있고 싶다. 그냥 가만히 있고 싶다. 움직이고 싶지 않다. 그런 disease. 병 이런 병을 앓고 살기 때문에 다른 게 병이 아니에요 병원 가서 진단받고 이런 게 건강 진단받고 이런 게 병이 아니라 제일 맨날 맨날 매 순간 순간 있는 병 disease는 그냥 그대로 있고 싶다 이대로가 좋다 I'm fine If you're saying you're fine Everything's fine 이 괜찮지 뭐, 괜찮지 뭐 과소평가하고 그게 병입니다, 병딴게 병이 아니에요, 병 disease get the fuck get rid of the disease every morning by doing the 근력 운동 헬스 찬물 샤워 So on Beat yourself 무너뜨려요 Fight back